바랍니다. 경결이 천 미터 제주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 탐나비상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섭니다. 칠 번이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오 번 진검승부, 그 뒤쪽에서는 구 번 한라봉, 십 번 세계전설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탐나비상이 잡고 있습니다. 이마신 이상 앞서고 있고 오 번 진검승부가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세계전설 삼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명가장사, 삼 번 백록군주, 바깥쪽으로는 구 번 한라봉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이 잡고 있고 오 번 이 위까지, 구 번 십 번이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오 번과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삼 번과 이 번 따라붙습니다. 선두 여전히 칠 번 탐나비상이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오 번 진검승부가 단독 이 위까지 거리 좁히면서 칠 번과 선두 삼, 바깥쪽으로는 십 번 세계전설이 삼 위까지, 뒤쪽 구 번 한라봉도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삼 번 백록군주와 이 번 명가장사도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칠 번 탐나비상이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진검승부의 역주가 보이면서 칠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구 번 한라봉, 삼 번 백록군주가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고 사 번 청룡유저와 팔 번 라이든, 외곽쪽으로 십 번 세계전설이 따라붙습니다. 칠 번 탐나비상과 오 번 진검승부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하고 이제 구 번 한라봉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러나 팔 번 라이덴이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삼 번 백록군주도 따라붙습니다. 오 번 진검승부 역주가 덮이면서 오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칠 번 이 위로, 구 번이 삼 위로, 오 번, 칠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오 번 진검승부의 결승선 앞에서 역주 돋보이면서 선두를 이끌었던 탐나비상 이 위로 밀렸던 race였고 막판에 구 번 한라봉이 삼 위까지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. 오 번, 칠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승선을 골인했던 race, 오 번과 칠 번은 선두 싸움 거리 좀 벌어지면서 구 번이 삼 위까지 따라 붙었던 race였습니다. 그 뒤에서 팔 번과 삼 번도 거리를 좁혔습니다.